중국에 발목 잡힌 미국 기업들 나이키, 스타벅스만의 문제일까? 야, 너 이 얘기 들어봤어? 요즘 미국 주식들이 슬슬 떨어지기 시작했거든. 그중에 나이키랑 스타벅스가 중국에서 고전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어. 나이키, 스타벅스는 맨날 줄 서 있었다고? 그렇지? 근데 중국에서는 완전 딴판이야. 지금부터 왜 그런지 진짜 쉽게 알려줄게. 집중! 나이키 중국 사람들 이제 우리 브랜드 입고 싶대. 나이키는 말이야, 중국에서 한때 국민운동화 소리 들을 만큼 인기가 많았어. 그런데 요즘은 중국 사람들 사이에서 애국 소비 바람이 불면서 리닝, 안타 같은 자기네 브랜드가 뜨고 있어. 나이키 시장 점유율이 25% 17%로 푹 꺼졌고 3년째 중국에서 매출이 줄고 있대. 주가도 고점 대비 반토막 났지 뭐야. 그러니까 나이키도 지금 혼줄 나고 있는 거야. 스타벅스 비싸다고 손절당함. 스타벅스는 중국에서 프리미엄 커피 이미지로 한때 잘 나갔어. 근데 요즘은 럭킨커피, 코티커피 같은 싸고 빠른 브랜드가 인싸가 됐지 뭐야. 손님 6% 줄고 커피값도 8% 싸게 팔고 매출은 14%나 빠졌대. 점유율도 34% 14%로 반토막. 그냥 비싸서 손절당했다고 보면 돼. 중국의 목숨 건 기업들의 공통점. 자, 여기서 잠깐. 이 둘 말고도 중국에서 돈 많이 버는 기업 있잖아. 예를 들면 애플, 테슬라 같은 거물들. 중국 소비자들이 마음 바꾸면 이 기업들도 언제든 같은 꼴 날 수 있다는 거야. 다음 차례는 애플과 테슬라. 애플 매출의 19%가 중국이래. 최근 아이폰 출하량 9% 감소. 화웨이 부활, 아이폰 불매운동 시작. 테슬라 매출의 22%가 중국. 올해 2월 판매량이 49%나 줄었대. BYD, 샤오펑 같은 중국 전기차 회사들이 싸고 좋은 차로 바짝 따라잡는 중. 이쯤 되면 감 잡았지? 나이키, 스타벅스가 먼저 맞은 펀치고 애플, 테슬라는 다음 차례일 수도 있어. 싸다고 막 사지마. 어? 이거 주가 많이 빠졌네. 싸다, 싸다, 싸다. 이렇게 덜컥 사면 큰일 날 수도 있어. 그냥 싸서 사는 게 아니라 진짜 괜찮은지 체크리스트부터 봐야 해. 중국 매출 비중이 얼마나 큰지, 현지 경쟁사들이 얼마나 치고 올라오는지, 최근 실적 발표에서 중국 얘기 나왔는지 이걸 꼭 확인해야 해. 결론, 준비된 투자만이 살아남는다. 중국 시장은 단기 문제가 아니야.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까지 흔들 수 있는 진짜 큰 변수야. 그러니까 남들이 산다고 따라가지 말고, 싸다고 덜컥 사지 말고, 내 기준, 내 전략을 꼭 세우고 투자하자. 그게 진짜 고수가 되는 길이야.